저 지금 코리램피에서 코리를 맡고 있는 <laughs> 이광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램피이고요. 저는 구두 디자이너입니다.
저는 이제 기업에 굉장히 오래 있었고요. 대기업에서 이제 남성복을 많이 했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제 거 브랜드를 런칭해서 서울 패션위크하고 뭐 상해 패션위크 이런 데 이제 나가서 세일즈도 하고, 제 근간에는 그 홍콩 베이스의 이제 그 회사에서 CD로 2년 정도 일을 했었었고요. 그쪽 회사하고 같이 이제 브랜드 하나를 런칭해서 100여 개 상점에서 세일즈도 하고 뭐 그런 작업들을 했었었고요.
저는 이제 구두 디자인을 하고 이제 컬렉션도 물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컬렉션에 맞는 공장을 직접 찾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공장을 소싱해서 거기에 생산하는 것까지 전반적인 일을 다 하고 있습니다.
코리램피는 이제 그 코리 <laughs> 이제 저죠. 그 다음에 이제 램피라는 이제 디자이너가 만나서 만든 듀오 브랜드고요. 저희의 모토는 이제 그 과거에 어떤 있었던 클래식한 아이템들을 디자이너의 철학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담아서 요즘 세대에 맞게 다시 변형하는 작업들을 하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뭔가 아주 창의적이거나 트렌디하거나 이런 브랜드라고 생각하시기보다 뭔가 기본적인 아이템을 가지고 요즘의 감성을 담아서 기본에 충실을 하면서 그런 뉘앙스의 어떤 디자인들을 제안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리램피는, 코리는 사실 의류 쪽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일해온 디자이너고, 그러면서 경험도 많이 가지고 있고 자기의 색깔도 굉장히 가지고 있는 그런 훌륭한 디자이너이고요. 저는 반대로 잡화 쪽에서 그래도 오랫동안 저도 일을 했고, 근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라는 것에 대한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비슷했어요. 좋아하는 것도 비슷했고 가고자 하는 방향도 비슷했고, 그랬기 때문에 둘이서 어떤 브랜드를 만들어서 그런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 브랜드를 만들게 됐어요.
저희가 그 와디즈 이제 준비를 하고 디자인을 한 거는 가죽 자켓 중에서 라이더 자켓, 그리고 M65라는 그 군복 야상이 있어요. 그 군복 야상을 조금 더 현대화 시켜서 풀어내는 그런 디자인, 이렇게 두 개를 제안을 드렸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기본의 클래식한 아이템 같은 것들을 하나를 뽑아서 그거를 좀 발전시킨다는 그런 모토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의 디자인을 제안을 했는데, 이제 이 디자인을 제안하기 전까지 이제 저희가 그냥 막 디자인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서적들이나 이런 그 빈티지 관련에 대한 이런 서적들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이제 찾아보고, 아, 이 아이템은 어디에서부터 출발을 했고, 그러니까 어떤 맛을 대중들이 좋아하는가를 먼저 이제 캐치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의 작업 방식은 오리진 같은 것들을 먼저 이렇게 가죽 자켓이라든지 아니면 M65라든지 이런 그 오리진, 이 아이템 자체가 어디서 왔는가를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을 하기 시작하죠. 지금 저희가 이런 이제 디자인을 이태리 쪽에다가 보내서 이제 이태리 쪽에서 1차 샘플이 온 거예요. 처음으로 그냥 그렇게 해서 만들면 되게 좋겠지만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사이즈도 checking을 하고 메인 생산을 들어가기 전에 저희 말로는 이제 QC라고 하죠. 그래서 1차 샘플 온 거를 저희 식에 맞게 이제 보정을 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Ciao Anna. Allora, per la bottone, per donna, noi volevamo un po' più piccolo di uomo. Scusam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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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 M65 sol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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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 11 andrà bene. 아, 네, 저희가 M65 이거를 할 때 여자 같은 경우에 가슴 부분이 좀 작았어요. 그래서 패턴사하고 지금 이 부분을 좀 늘려달라는 요청을 다시 한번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버튼 같은 경우에도 여자 버튼이랑 남자 버튼 사이즈가 같게 샘플이 들어와서 그 사이즈 여자 거는 좀 줄여달라고 다시 한번 요청을 드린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강점은 사실은 명확하게 있는데 이걸 이제 어떤 단어로 어떤 키워드를 잡아서 이렇게 딱 표현하느냐. 그래서 딱 한 번 봤을 때 아, 무엇을 얘기하고 싶어 한다라는 것이 좀 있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 이게 약간 핀트도 조금, 첫째는 핀트도 조금 안 맞는 것 같고, 그걸 키워드로 우리가 앞에 내세우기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좀 있고, 이렇게 한 번에 사로잡는 거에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 표현들을 조금 더 약간 자극적이다? 내지는 약간 좀 위트 있게 좀 표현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요즘 뭐 얼마 전에 그 옛 영화 뭐 신의 한수 있었잖아요, 그죠? 뭐 그런 걸 좀 약간 레퍼런스로 해서 뭐 한수위, 그럼 그 단어 하나로 모든 게 좀 집약되고 표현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한수위라는 그 딱 단어 하나를 가지고 한수위의 퀄리티, 한수위의 뭐 디자인, 뭐 한수위의 뭐 브랜딩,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키워드를 그렇게 한번 잡아보는 건 어떨까라고 저도 또 한번 제안합니다.
다음 주 촬영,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쯤 촬영이 아마 들어갈 것 같은데, 저희 그때 얘기했던 게 그냥 일반 모델을 쓰는 것보다 이 플랫폼에 맞게끔 정말 우리를 지지해주는 서포터들과 같이 그냥 어우러져서, 그러니까 이미지로 보면은 멋지고 시크한 것보다는 긍정적이고 좀 밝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데 조금 기품 있는 쪽으로 잡아서 찍자고 이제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오시는 서포터님들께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패션계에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그런 느낌을 좀 살려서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역사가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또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그 서포터들하고 소통도 잘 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저희랑 맞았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먼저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일 텐데, 요즘에 좀 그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들리고 그 원래에 하고자 했던 부분들과 좀 다르게 흘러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저희가 또 무조건 성공을 하려고 그렇게 한다기보다는 저희는 그냥 진실성을 가지고 정말 초반에 그런 크라우드 펀딩의 목적에 맞게 진행을 해 간다면, 그리고 저희의 진심이 또 서포터들한테 닿을 수 있다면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쪽 툴로 먼저 그 여러분들한테 제안을 드릴 거고요. 만약에 저희가 이제 하게 된다고 하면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와디즈를 진행하면서 서포트님들의 그런 좋은 의견들, 말씀들, 그리고 저희 제품에 대한 착용하시고 난 후에 그 느낌들이나 그런 것들을 저희가 많이 경청해서 그걸 바탕으로 또 더 발전하고요. 그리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코리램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